안녕하세요. 책읽는 쮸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말로 표현하면 모든 슬픔이 사라질 거야 입니다. 지은이는 가바사와 시온, 펴낸 것은 동양북스 출판사입니다. 저자는 일본에서 대중적인 활동을 가장 활발히 하는 정신과 의사 중 한 명이며 베스트셀러 작가이다. 천구백육십오 년 홋카이도에서 태어나 삿포로 의과대학 의학부를 졸업했다. 이 책은 저자가 임상 경험 삼십여 년, 유튜브를 운영하는 약 구 년 동안 고민 상담에 답한 사천 개의 영상 내용을 집대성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사는 바꿀 수 없다. 그렇다면 바꿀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상사와 사이가 좋지 않다. 그래서 회사 생활이 즐겁지 않다. 회사에 가는 것도 괴롭다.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 직장 내 인간관계 중 가장 흔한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이 경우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려고 한다면 첫째, 상사가 사라지거나 둘째, 자신이 사라지거나 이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상사가 정근이나 이직을 할 가능성이 없다면 자신이 회사를 그만두는 수밖에 없다는 결단에 이릅니다. 그런데 흑 아니면 백, 영 아니면 백 같은 극단적인 사고는 결코 좋은 결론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 조금씩 상황을 개선하면서 고민을 해소하는 걸 목표로 삼는다면 다음과 같은 대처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업무 능력, 실적을 올리고 상사의 평가, 신뢰도 높이기, 보고, 연락, 상담 잘하기, 소통의 질과 양을 개선하기, 상사가 좋아할 만한 일하기, 직장에서 동료나 부하, 후배와의 관계 강화하기, 힘든 일은 누군가에게 상담하기, 퇴근 후 즐거운 일하기, 헬스장에 가서 땀을 흘리고 스트레스 호르몬 줄이기, 아침 산책으로 세로토닌 분비를 높이고 감정을 안정시키기. 한마디로 상대를 바꾸는 게 아니라 자신을 바꾸라는 말입니다.
상사를 바꾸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만 자신을 바꾸는 것은 자신의 의지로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인간은 바꿀 수 없어도 인간관계는 바꿀 수 있습니다. 사이가 나쁜 상사와의 관계에서 탈출하거나 또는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개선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통제감이 있으면 스트레스는 줄어든다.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말해보자. 가족이 함께 작은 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오십 대 남성 C씨. 업무 손실로 일억 원의 빚이 생기면서 부인과 함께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C씨는 초췌한 모습에 안절부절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이번 달 안에 일억 원을 준비하지 못하면 회사가 도산합니다. 가족도 부양할 수 없어요. 제가 죽어야 나오는 보험금으로 갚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무시무시한 말까지 꺼냈습니다. 은행에서 대출 상담은 받아봤냐고 물으니 아직 안 해봤다고 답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본인의 자금으로 간신히 사업을 해서 대출을 받아본 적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우선 은행에 가서 대출 상담부터 받아보려고 하고 그날은 아무 약도 처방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C씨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밝은 표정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은행에 가서 물어봤더니 집과 토지를 담보로 일억 원을 대출해 주겠다는 답변을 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은 갚아야 하지만 그 정도는 어떻게든 될 것 같아요. 신기하지 않나요? C씨가 일억 원의 빚을 지고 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일주일 전과 비교해서 빚은 일 원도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일억 원이나 갚아야 하더니 절대 불가능해. 이제 난 끝이야. 이렇게 통제감을 잃고 공황 상태가 되어 자살까지 하려고 말했던 C씨. 하지만 은행에서 대출 상담을 받고 변제 계획을 세워보니 한 달에 육십만 원이면 해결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자 불안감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바로 통제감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고민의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지 못하더라도 나에게 통제감이 있으면 어떻게든 할 수 있다는 감각이 되살아납니다. 과거와 타인은 바꿀 수 없다. 바꿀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과 미래뿐이다. 에릭 번, 정신과 의사.
진정한 자존감이란 나는 완전 실패했어. 나는 정말 못났어. 하지만 그런 점도 다 내 모습이잖아. 나는 성격이 어두워. 하지만 그런 성격도 소중한 나의 일부분이야. 이렇게 아무리 못난 자신의 모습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자존감입니다. 이것을 저는 중립적 태도, 사고방식이라고 부릅니다. 중립은 다음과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감정에 휘둘려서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하나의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종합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여 선입견과 편견을 없앤다. 부분이 아닌 전체를 보고 판단한다. 중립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한다. 쉽게 포기하지 않고 냉정하게 관찰하면서 끈질기게 지속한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어려움에 처해도 일희일비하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습니다. 중립적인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회복 탄력성이 좋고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이 과학적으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머리로 고민하지 마라. 손으로 고민해라. 어떻게 해야 계속 맴도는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해결법이 바로 언어화입니다. 고민이 있을 때는 그것을 노트에 써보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일단 노트에 하나하나 기록하다 보면 나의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할 수 있고 대처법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뇌에는 세 개의 그릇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고민거리가 세 가지라면 뇌가 꽉 차서 더 이상 여유를 갖고 생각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미 작업 기억 용량이 꽉 찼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할 빈틈이 없는 거죠. 이렇듯 고민이 많을 때 쉽게 해결할 수 없는 것은 당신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뇌 구조 때문입니다. 쓰기와 말하기라는 언어화 작업은 꽉 차 있는 뇌의 메모리를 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쓰고 말할 수 있게 되면 뇌가 가벼워지고 훨씬 더 차분하고 냉정한 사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누군가가 이해해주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처음 정신과를 방문한 내담자들은 보통 힘들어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 를 연발합니다. 어떤 점이 힘드냐고 물으면 그냥 힘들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너무 힘든 사람은 그저 힘들다, 괴롭다고만 할 뿐 어떤 게 힘든지, 어떤 점이 괴로운지, 왜 힘든지를 잘 설명하지 못합니다. 만약 내담자가 자신의 증상을 언어화할 수 없다면 의사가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고 효과적인 약을 처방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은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식욕은 어떠세요? 짜증나는 일이 있었나요? 일이 많이 바쁘셨나요? 이런 질문을 통해 구체적으로 어떻게 힘들고 괴로운 상태인지를 파악합니다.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은 타인이 읽을 수 없습니다. 그 생각을 외부화해야 비로소 타인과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내담자의 머릿속에 있던 막연한 고통도 의사에게 제대로 설명할 수 있게만 되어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제대로 된 공감을 받게 되면 마음이 훨씬 더 편안해지기 때문이죠. 나의 상태를 정확하게 말로 표현하는 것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속마음을 언어로 표현만 해도 죽지 않는다. 인간은 궁지에 몰리면 시야가 좁아집니다. 주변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만 보게 됩니다. 나를 지지해줄 사람 같은 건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다. 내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다. 궁지에 몰렸을 때 눈앞에 벌어진 심각한 일 외에 다른 모든 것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둘러보면 당신 주변에는 당신의 고민을 들어줄 사람, 상담해줄 사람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우울증에 걸리면 생각이 부정적으로 변하고 모든 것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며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극도로 꺼립니다. 실제로 자살 시도자 세 명 중 두 명은 누구와도 상담하지 않고 갑자기 자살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상담 불가 증후군을 방치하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힘들 때는 어떻게 해서든 상담받을 용기를 내어 주변 사람에게 털어놓아야 합니다. 제가 십여 년 전 심각한 우울증이 왔을 때 이 상황 그대로였습니다. 가스 빼기의 한 번만 규칙. 부정적인 경험은 딱 한 번만 이야기하고 잊어버릴 것. 이것이 바로 가스 빼기의 한 번만 규칙입니다. 험담이나 괴로운 경험을 반복해서 말하거나 장기간 이야기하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편도체를 쉽게 흥분시켜 불안체질로 만듭니다. 쉽게 불안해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은 결코 스스로에게 좋지 않습니다. 실패하거나 괴로운 일이 있더라도 금방 기운을 회복하는 사람과 계속 부정적인 기운에 질질 끌려다니는 사람의 차이는 여기 있습니다. 가스를 빼는 말하기 요령. 일. 편하게 말한다. 너무 격식을 차리지 않는다. 이. 해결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냥 말하기만 하면 된다. 삼. 고민은 작을 때 흘려보낸다. 심각해지면 말하기 어렵다. 사. 심각해지지 않는다. 웃음, 유머, 밝은 분위기로 승화한다. 오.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라. 자기 개방에는 치유 효과가 있다. 육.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를 한 명 이상 둔다. 신뢰관계를 형성한다. 칠. 건강한 상태에서 가스 빼기. 내가 필요하기 전에, 병에 걸리기 전에 한다. 잘 듣기만 해도 좋은 친구를 사귈 수 있다. 친구를 사귀는 중요한 방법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겁니다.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원합니다. 모든 인간관계에는 거울의 법칙이 작동합니다. 당신이 상대방의 고민을 잘 들어준다면 상대방 역시 당신이 힘들 때 이야기를 들어줄 겁니다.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남의 상담을 들어주는 것은 공감력을 높여줍니다. 심리학자 아들러는 공감이란 상대방의 눈으로 보고 상대방의 귀로 듣고 상대방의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은 때로는 귀찮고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최고의 공감력 훈련이기도 합니다.
정말 마음이 맞는 사람을 발견했다면 미움받을 용기를 극복하고 자신이 먼저 다가가 보세요. 친구 한 명 정도는 금방 사귈 수 있습니다. 고통을 문장으로 표현하면 통증이 줄어든다. 임상의 낸시 모건 박사는 워싱턴의 암센터에서 중증 암 환자들에게 글쓰기 운동을 처방한 결과 매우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글쓰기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십 분이란 정해진 시간 동안 암이 자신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그리고 그 변화에 대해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기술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글쓰기 운동 참가자의 사십구 퍼센트가 질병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다고 답했고 삼십팔 퍼센트가 현재의 상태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젊은 내담자와 최근 암 진단을 받은 내담자들에게 효과가 높았습니다. 이렇듯 암과 같이 엄청난 고통을 유발하는 질환도 언어화 과정을 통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암을 제거하지 않아도 불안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저는 잠들기 직전에 세 줄 긍정일기를 써보라고 권합니다. 세 줄 긍정일기 작성법. 일. 잠들기 전 잠옷으로 갈아입고 세수와 양치질을 마친다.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오늘 있었던 즐거운 일 세 가지를 떠올리며 각각 한 줄씩 노트에 쓴다. 삼. 길게 쓰고 싶은 사람은 길게 써도 좋지만 너무 길게 쓰면 수면에 방해가 되므로 적당히 쓴다. 사. 글을 쓰자마자 그 즐거웠던 일을 떠올리며 잠이 든다. 부정적인 것, 불필요한 것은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긍정적인 일에 주의를 기울이면 수면의 질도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음은 몸을 지배하고 몸은 마음을 지배한다. 그렇다면 내 피로를 개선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 몸을 돌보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양질의 수면을 일곱 시간 이상 취한다. 아침 산책 이십 분 하기.
아침 산책을 통해 세로토닌을 활성화하고 생체시계를 조절한다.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 밤늦게까지 게임을 하거나 심야 드라마를 보는 것을 끊는다. 잠들기 전에 세 줄 긍정일기를 써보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